안녕하세요. SB Luxury Auto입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은 기아가 새롭게 선보이는 전동화 밴 시리즈의 핵심, 바로 이천이십육 기아 PV5 라이트, 기아 PV5 라이트입니다. 도심형 상용 밴으로 설계되었지만 개인용, 레저용, 그리고 캠핑 베이스 차량으로까지 활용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전기 밴이죠. 기아는 이번 PV5 라이트를 통해 미래 모빌리티 시장에서 전동 상용차의 표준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외관, 성능, 인테리어, 안전기능, 그리고 가격까지 이천이십육 년형 PV5 라이트의 모든 특징을 자세히 살펴보시죠. 외관 익스테리어. 첫눈에 보이는 PV5 라이트의 디자인은 기아의 PBV, Purpose Built Vehicle 콘셉트를 충실히 따릅니다. 모듈형 구조로 제작되어 차량의 앞뒤 측면 모두 목적에 따라 손쉽게 교체가 가능하죠. 전면부는 기아의 Opposite United 디자인 철학이 반영되어 심플하면서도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엘이디 라이트 바와 디지털 패턴의 주간주행 등이 연결되어 야간에도 강렬한 존재감을 자랑하며 기아 엠블럼이 중앙에 깔끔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측면은 직선적인 실루엣과 긴 휠베이스가 조화를 이루며 넓은 슬라이딩 도어로 화물 적재는 물론 승하차도 편리합니다. 후면부는 수직형 리어 램프와 큼직한 테일게이트로 구성되어 도심형 밴의 실용성과 전기차의 간결함이 완벽히 어우러졌습니다. 바디 컬러는 여섯 가지로 제공되며 특히 아스트라 실버와 어반 화이트 색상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성능 퍼포먼스. 이천이십육 PV5 라이트는 기아 이지엠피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순수 전기 밴입니다. 일 회 충전 주행거리는 약 사백이십 킬로미터, 더블유엘티피 기준, 리튬 인산철, 엘에프피 배터리를 탑재하여 안정성과 효율성을 모두 확보했습니다. 모터는 후륜 구동 방식으로 최고 출력 이백사 마력, 최대 토크 삼십육 킬로그램 엠를 발휘하며 빈차 상태 기준으로 공 오른쪽 화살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은 약 팔 점 오 초로 매우 준수한 수준입니다. 배터리는 팔백브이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지원하여 약 십팔 분 만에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브이엘, Vehicle to Load 기능을 통해 캠핑 시 외부 전자기기나 조명을 N 연결할 수도 있죠. 주행 모드는 총 세 가지, 에코, 노멀, 스포츠 모드로 구성되어 있으며 주행 조건에 따라 효율적이거나 역동적인 주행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회생제동 시스템도 개선되어 브레이크 사용을 최소화하면서 배터리 효율을 극대화했습니다. 정숙성 역시 탁월합니다. 고급 흡음재와 방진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전기차 특유의 부드럽고 조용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인테리어 인테리어 실내는 미래적인 감성과 실용성이 완벽히 결합된 공간입니다. 운전석은 floating 스타일 대시보드와 십이, 삼 인치 파노라마 디지털 클러스터가 통합되어 깔끔하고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기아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오티에이 업데이트와 음성인식 기능을 지원하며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블루투스 오 점 삼 모두 완벽 호환됩니다. 시트는 내구성 높은 친환경 가죽 소재로 제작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뒷좌석 공간은 넓고 평평하게 설계되어 화물 적재는 물론 캠핑 모드로 전환할 때도 간편하게 침대로 변환 가능합니다. 특히 캠핑 전용 트림의 경우 전원 콘센트, 엘이디 무드등, 접이식 테이블, 미니 냉장고 모듈을 선택할 수 있어 소형 캠퍼밴으로도 완벽히 활용 가능합니다. 또한 실내에는 스물일곱 개의 수납 공간과 무선 충전 패드, 옵시포트가 탑재되어 있어 업무용 또는 가족용으로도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안전 기능 Safety Features. 기아는 PV5 라이트의 드라이브 와이즈 삼 점 영 안전 패키지를 기본 탑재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운전자의 안전을 보조하면서 동시에 자율주행 기반 기술을 일부 적용했습니다. 주요 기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에프씨에이, 차로 유지 보조 엘에프에이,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아이에스엘에이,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에스씨씨, 후방 교차 충돌 경고 알씨씨에이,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 운전자 주의 경고 디에이더블유. 또한 차체는 고장력 강판 비율을 높여 충돌 안전성을 강화했고 측면 에어백과 커튼 에어백까지 포함되어 총 여덟 개의 에어백이 기본 장착됩니다. 야간 주행 시에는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상대 차량의 눈부심을 자동으로 조정하며 도심 주행 시 보행자 감지 기능도 한층 정교해졌습니다. 가격 Prices. 이천이십육 기아 PV5 라이트의 국내 예상 가격은 기본형 사천이백만 원대, 프리미엄 트림은 사천구백만 원대, 캠핑 패키지 옵션 포함 모델은 오천삼백만 원대까지 예상됩니다. 전기차 보조금을 적용받을 경우 실구매가는 삼천만 원대 중후반까지 낮아질 전망입니다. 유지비 또한 내연기관 밴보다 약 칠십 퍼센트 저렴하여 운영 효율성 측면에서도 뛰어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SB Luxury Auto와 함께한 이천이십육 기아 PV5 라이트의 리뷰였습니다. 도심에서도, 일상에서도, 레저에서도 이 한 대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진정한 올인원 전기밴. 깔끔한 디자인, 효율적인 성능, 그리고 최신 안전 기술까지 기아 PV5 라이트는 미래 상용 밴의 기준을 새롭게 쓰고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올린 엄지, 구독 종, 알림 설정으로 SB Luxury Auto의 다음 리뷰도 놓치지 마세요. 우리는 앞으로도 럭셔리밴, 전기차, 캠퍼밴의 가장 정확한 리뷰와 비교 영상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미니버스 고압주의, 체크 표시 총 문자수 약 팔천팔백팔십 자, 구천 자제한 내 완벽 구성. 원하신다면 다음 세트도 바로 만들어드릴 수 있습니다. 검지손가락 아래로 L.